햇살이 드리운 아파트 거실. 일흔셋 김순애의 사연이다. 그녀의 하루는 늘 같았다. 아침에 일어나 밥을 하고 손주들을 깨우고 가방을 챙겨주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 자신의 노후는 사라졌지만 손주들의 웃음은 그녀의 하루를 빛나게 했다. 할머니, 늦었어요. 얼른 가요. 그래, 지훈아. 도시락도 챙겨야지. 수아야, 머리 묶었니? 할머니, 오늘은 따아주세요. 친구들이 예쁘다고 할 거예요. 그럼 오늘은 세 갈래로 예쁘게 따아줄까? 네. 순애는 작은 손을 잡고 유치원으로 향했다. 아침 햇살이 아이들의 웃음에 번졌다. 그녀의 마음은 무겁지만 아이들과 함께라면 가벼워지는 듯했다. 처음 며느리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정말 감사해요. 제가 다시 회사에 복귀할 수 있는 건 다 어머니 덕분이에요. 순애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래, 내가 애들 보는 게 기쁘지. 지훈이랑 수아는 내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 그날 이후 순애는 손주들을 위해 모든 시간을 쏟아부었다. 학교 행사에도 따라가고 학원 시간도 챙겼다. 비 오는 날이면 우산을 들고 서성였고 시험 전날이면 밤늦게까지 아이들 옆을 지켰다. 하지만 며느리의 말투는 서서히 달라졌다. 감사의 말은 줄어들고 당연시하는 부탁만 늘어갔다. 어머니, 이번 주말에도 애들 좀 봐주세요. 저녁 약속이 있어서요. 그래, 나는 괜찮은데 조금 피곤해서. 어머니, 그래도 봐주셔야죠. 민수 씨는 회사 일이 있고 아들은 늘 어정쩡했다. 여보, 어머니도 좀 쉬셔야 하지 않을까? 당신은 회사 다니는 거 누가 도와주는데? 어머니가 도와주셔야 당신도 편한 거잖아. 순애는 그 말에 마음이 서늘해졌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지만 손주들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순애의 세상을 지탱해 주었다. 할머니, 내일 소풍 가요. 김밥 싸주세요. 그럼 우리 지훈이랑 수아 김밥은 할머니가 제일 맛있게 싸줄게. 야호. 우리 반에서 제일 맛있을 거예요. 밤새 김밥을 싸고 새벽같이 일어나 챙겨주면서도 순애의 얼굴에는 미소가 번졌다. 그러나 며느리의 태도는 점점 차가워졌다. 어머니, 애들 과외비가 모자라서요.
좀 보태주실 수 있죠? 내가 저축해둔 게 조금 있는데 그걸 쓰자꾸나. 정말요? 역시 어머니밖에 없네요. 순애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역시 나는 그저 지갑일 뿐인가. 어느 날 저녁 순애는 정성껏 보쌈을 삶았다. 아이들과 함께 먹고 싶어서였다. 얘들아, 오늘은 보쌈 해놨다. 같이 먹자꾸나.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차가웠다. 저흰 다이어트 중이라니까요. 어머니 드세요. 여보, 그냥 조금만 먹자. 내 살찌면 당신 책임질 거예요? 밥상은 그대로 식어갔다. 순애의 눈빛은 한없이 허전했다. 그리고 운명의 날이 다가왔다. 아파트 거실은 가족여행 준비로 분주했다. 아이들은 뛰어다니며 신나서 소리쳤다. 아빠, 우리 바닷가 가는 거예요? 응, 지훈아. 수아도 수영복 챙겼지? 네. 순애는 아이들을 보며 흐뭇하게 웃었다. 그래, 바닷가 가면 얼마나 신날까. 그 순간 며느리의 목소리가 그녀의 미소를 끊어냈다. 어머니는 안 가셔도 돼요. 순애는 놀라며 물었다. 나도 같이 가면 안 되니? 며느리는 차갑게 대답했다. 어머니는 가족이 아니잖아요. 그냥 시댁일 뿐이죠. 가족여행인데 당연히 우리끼리만 가는 거죠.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엄마, 그냥 이번에는. 순애는 웃음을 지어 보였다. 그래. 잘 다녀와라. 애들 조심히 챙기고. 아이들이 소리쳤다. 할머니, 선물 사올게요. 그래, 다녀오렴. 문이 닫히자 집안은 깊은 고요에 잠겼다. 순애는 홀로 거실에 서 있었다. 그날 밤 순애는 결심했다. 그래, 나는 가족이 아니라고 했지. 그렇다면 이제 나를 위해 살아야지. 은행 창구에서 서류에 도장을 찍었다. 정말 모든 재산을 직접 관리하시겠다는 거죠? 네. 내 인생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며칠 뒤 아들과 며느리는 텅 빈 집을 보았다. 엄마, 집이 왜 이렇게 비어 있어요? 이삿짐이라도 나간 거예요? 응, 나는 이제 나를 위해 살려고. 엄마, 무슨 말씀이세요? 서연아, 빨리 와봐. 뭐예요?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내가 말했잖니. 나는 가족이 아니라고. 아들은 눈물이 맺혀 말했다. 엄마, 제발 그러지 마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니? 나는 내 인생을 살 거다. 며칠 뒤 순애는 작은 전원주택에 짐을 풀었다. 창문 너머로 산이 보이고 마당에는 작은 텃밭이 있었다. 아침이면 새소리가 그녀를 깨우고 바람은 나무 사이를 스쳐 지나가며 뺨을 어루만졌다. 순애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리고 아주 작게 그러나 분명히 말했다. 이제야 내 삶이 내 것 같구나. 그날 이후 순애는 더 행복한 삶을 살았다. 혹시 지금 누군가를 위해 너무 많이 희생하고 있다면 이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당신의 삶도 소중합니다. 우리 함께 행복해지자고요. 사랑합니다.